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앞에 우리 젊은이들이 예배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성령으로 이 시간 충만하게 임재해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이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젊음의 때를, 이 청소년 시기와 또 청년의 때를 낭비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이 시간들을 하나님 앞에 드려서 평생이, 일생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우리 모든 청소년, 우리 청년들의 삶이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하실 우리 주님을 기대합니다. 우리 주 예수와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계속해서 이제 아브라함에 대한 메시지를 좀 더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이십이 장을 열어놓으시고요. 말씀을 드리시면 좋겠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때때로 우리를 시험하실 때가 있어요. 지금 창세기 이십이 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이제 시험을 당하고 있는 장면이죠. 여러분들이 계속 저랑 같이 말씀을 듣고 있는데, 아브라함이 지금 시험을 당했습니다. 이 시험은 어떤 시험이냐면 일 절에 보니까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이 시험은 모리아산에 독자 이삭을 바치라고 했던 이 시험은 누가 주는 시험이었냐면 하나님께서 하시는 시험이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매일 어떻게 우리가 살아가는가 하는 것이 너무 중요해요. 매일 어떻게 살아가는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가는가. 그것이 왜 중요하냐면 이렇게 하나님께서 때로 우리에게 시험을 주실 때가 있단 말이죠. 그리고 이런 시험의 때가, 때가 올 뿐만 아니라 또 우리에게 어려운 때가 와요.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이 아니더라도 우리에게 어려운 일들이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정말 내가 감당하기 쉽지 않은 그런 어려운 때가 다가올 때가 있어요. 그래서 매일매일 우리가 어떻게 사는가, 또 어떤 기도를 드리고 우리가 하나님과의 어떤 관계 속에 살아가는가, 그것에 따라서 그 아주 결정적인 순간이 찾아올 때 내, 내가 어떻게 반응하는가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창세기 이십이 장에 여러분들이 우리가 계속 이 본문을 지금 아브라함에 대해서 지금 살피고 있는데, 오늘 그 아브라함이 독자 이삭을 바쳤어요. 독자 이삭을 바쳐, 바쳐서 이제 죽이려고 할 때 천사가 나타났죠. 여호와의 천사가 나타나서 아브라함을 말립니다. 그 장면에서 천사가 두 번, 여호와의 천사가 두 번 나타나죠. 두 번 나타나는데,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평소에 어떻게 살았는가, 아브라함이 평소에 어떻게 살았는가가 이 결정적인 순간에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의 천사가 했던 말 속에, 아브라함에게 해주었던 말 속에 아브라함이 아, 어떻게 살았구나, 이, 이것을 알 수가 있어요. 오늘 두 개의 단어를 한번 찾아볼 건데요. 여러분들 한번 찾아보세요. 제가 읽을 테니까 성경을 같이 읽으시면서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아브라함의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이 두 단어가 있었어요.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십 절, 십 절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여러분 찾으셨어요? 금방 찾을 수 있겠죠. 십이 절에 아브라함은 어떤 사람이었다고요? 여호와의 사자가 이야기를 해주잖아요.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어떻게 하는 사람이다? 경외하는 줄 아노라. 여러분, 에녹도 그랬고요. 그리고 노아도 그랬고요. 이 믿음의 줄기에 있는 사람들, 또 오늘 아주 정말 결정적인 순간에 여호와의 사자가 아브라함에게 해준 이 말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해주신 말씀이에요. 뭡니까? 아브라함은 어떤 사람이었다고요? 경외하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경외한다는 것은 야레라는 단어인데, 경외라는 것은 두려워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과 인간에게는 아무리 인간이 하나님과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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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친밀하고 가까이 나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는 인간이 넘어설 수 없는 분명한 하나님, 하나님의 그 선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인간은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하냐면, 정말 우리 가운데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범죄하기 쉽습니다. 우리 가운데 내 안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다. 그것은 정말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마음이 내 마음에 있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원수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은 지금 독자 이삭을 바치는 이 순간에 하나님께서 결정적으로 아브라함에게 인정하신 것은 뭐였냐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야레. 여러분, 우리가 정말 평소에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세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정말 무서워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있지 않는, 있지 않는다면, 여러분 정말 위기의 순간이 찾아왔을 때, 결정적인 순간이 찾아왔을 때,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시험하시는 때가 찾아올 때 그 사람은 완전히 다 무너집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경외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는 장면이 십오 절부터 있습니다. 두 번째 단어를 한번 찾아보세요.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죠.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이, 이 복의 말씀을 해주세요. 십팔 절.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두 번째 단어 찾으셨나요? 어떤 단어입니까? 자, 경외라는 단어 찾으셨고요. 또 하나는 두 번째 나타나서 여호와의 사자가 했던 말씀 뭡니까? 십팔 절에 준행하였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였다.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였다. 여기 샤마라는 단어를 썼는데 샤마는 듣는다는 뜻이에요. 듣는다. 여러분 듣고 뭐 했다는 거예요? 순종했다는 뜻입니다. 준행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에 대해서 다 준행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 준행했다는 말은 또 누구에게 가장 많이 쓰였던 단어냐면 기억나시나요? 여러분 노아, 아, 노아가 나오는 장면이 앞에 있었죠. 노아에 관련된 성경 구절을 한번 쭉 한번 육 장부터 읽어보시면 제일 많이 나오는 단어 중에 하나가 노아가 여호와의 말씀을, 말씀에, 말씀을 모두 다 준행하였다는 말이 계속 나와요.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 살았던 사람들의 특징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실천하고 따랐다는 겁니다. 지금 아브라함의 인생 가운데 지금 가장 어떻게 보면 하나님 앞에서 가장 큰 시험을 지금 받고 있는 상황인데 이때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은 이 두 가지, 하나는 뭐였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다는 것. 또 하나는 무엇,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준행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우리가 사는 이유, 그것은 무엇 때문에? 하나님께서 시험하신 때가 있고 또 심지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고린도전서 삼 장 십 절 이하에 말씀하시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모두 다 집을 짓는 사람이라고 생각한다면 그 집을 어떤 재료로 짓느냐에 따라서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불로 시험하신다 그랬죠. 불로 시험하시는데 어떤 사람만 남는 거예요? 정말 견고한 금과 은으로 지은 그 집만 남는 거예요. 집, 짚으로 지은 그런 집은 어떻게 됩니까? 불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필립스 성경에서 마지막 부분을 이렇게 번역을 해주고 있어요. 기초 위에 지은 집이 심사를 통과하면 상을 받습니다. 그러나 집이 잿더미로 변하면 모든 것을 잃게 됩니다. 그는 무사하겠지만 마치 불이 난 집에서 구조된 기분일 것입니다. 여러분, 불이 난 집에서 구조된 그, 그런 느낌으로 주님 앞에 서는 것이 아니라 집이 잿더미로 변해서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되는 그런 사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주의 백성들은 모든 날들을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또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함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서 정말 결정적인 그 순간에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이렇게 여호와의 천사를 통해서 또 하나님께서 정말 나의 충성스러운, 나를 경외하고 나의 말을 다 준행했던 자, 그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젊은 날들을 주님 앞에 그렇게 사셔서 여러분의 모든 인생이 마지막 여러분의 노년까지 좀 하나님께 아브라함처럼 인정받는 그런 생애가 되시기를 예수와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에게 있었던 이 시험 가운데 가장 중요한 이 시험 가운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는 자로 평가하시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온갖 하나님께서 주실 수 있는 복을 아브라함에게 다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 모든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들을 성취하고 또 지금도 성취하고 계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이 젊은 날들을, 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청소년 또 청년의 이 날들을 하나님 앞에 살면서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신실하고 거룩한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오늘 예배하는 우리 사랑하는 젊은이들을 한 사람 한 사람 붙드셔서 그런 생애가 되도록 역사해 주실 것이고, 또한 이 말씀에 반응해서 하나님 앞에 살아갈 때 우리 모든 젊은이들, 청소년들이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정말 아브라함의 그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주일날 말씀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 또 승리하십시오. 샬롬.